이번에 시월 십팔일 날 새벽 두 시에 업데이트가 되는 시즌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봤는데 이십사 페이지까지 나오더라고요. 최대한 간략하게, 최대한 중요한 부분만. 일단 제가 플레이하는 캐릭터가 도적이기 때문에 도적의 입장에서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자면 활도적의 입장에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거고요. 이번에는 흡혈귀의 힘이란 아이템이 추가가 돼요. 흡혈귀의 힘의 종류는 총 스물두 가지의 흡혈귀의 힘이 있고요. 어, 최대 다섯 개의 흡혈귀의 힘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충만한 피를 활용해서 최대 레벨 삼까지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고요. 이 흡혈귀의 힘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서약이란 게 필요한데, 어, 이렇게 방어구에 부여된 서약을 활용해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최대 다섯 개까지 부여를 할 수 있네요. 만약에 모든 아이템이 다 다섯 개까지 부여를 할 수 있게 된다면 다섯 가지의 방어구에 총 스물다섯 개의 서약을 부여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거는 업데이트가 돼봐야 알겠죠. 서약은 이렇게 서약 아이템을 활용해서 방어구에 또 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성액을 활용해서, 어, 해당 방어구에 있는 모든 서약을 제거할 수 있고요. 어, 다음은 흡혈귀의 저주와 흡혈귀의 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흡혈귀의 저주를 미리 알고 넘어가야만 흡혈귀의 힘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설명을 보시면 흡혈귀의 저주에 걸린 적을 처치하면 해당 적의 영혼을 보관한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어떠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그 영혼을 방출을 해서 근처의 적을 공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영혼은 최대 여덟 개까지 보관할 수 있고요. 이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몬스터가 흡혈귀의 저주에 걸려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 이런 식으로 흡혈귀의 힘을 활용해서 저주를 걸어준 다음에 처치해야만 영혼을 보관하게 되는 거예요. 마녀단의 송곳니처럼 흡혈귀의 저주를 걸어주거나 그 저주에 걸린 적을 취약하게 하거나 어, 이런 설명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먼저 활성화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 영혼을 방출하여 근처의 적을 공격하는 이 데미지가 얼마나 강력한지가 가장 또 중요하겠죠. 근데 이거는 업데이트가 돼봐야 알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하급 흡혈귀의 힘 같은 경우에는 필요서약이 어, 한 개에서 세 개까지 필요하고요. 마녀단의 송곳니 같은 경우에는 흡혈귀 저주를 걸어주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좋다는 느낌이 드는데 도적 스킬이 빠져 있어요. 이게 모르고 뺀 건지 원래 빠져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원래 빠져 있는 거라면 굉장히 아쉬운 흡혈귀의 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본 기술을 다섯 번 사용할 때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무려 이 초씩 감소를 하죠. 저는 이제 활도적을 자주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기본 기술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효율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주목할 만한 흡혈귀의 힘은 약육강식입니다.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육 퍼센트 증가하고요. 흡혈귀의 저주에 걸린 적을 취약하게 만들어주네요. 굉장히 주목해야 할 만한 아이템이죠. 다음은 걸신입니다. 어, 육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전체 이동 속도의 사십 퍼센트만큼 증가를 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효율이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탄력이고요. 이 퍼센트의 생명을 잃을 때마다 일 퍼센트의 피해 감소를 얻습니다. 생명력을 잃을 때마다 피해 감소를 계속 얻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공포심이고요. 어, 피격 시 십사 퍼센트 확률로 주위적을 공포에 질리게 하고 팔십 퍼센트 감속까지 시키죠. 공포에 질리면 막 도망가 버리는데 감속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도망가겠죠. 그런 적에게 공격이 극대화로 확정적으로 적중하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겠죠. 그리고 불멸 같은 경우에는 기술 시전 시 생명력이 삼 퍼센트 회복됩니다. 이건 행운의 적중이 아니에요. 이게 보니까 어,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무려 육 퍼센트가 회복이 된다는 소리인데, 이게 만약에 기본 기술이 포함된다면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일 거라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저주받은 손길입니다. 행운의 적중이고요. 최대 사십사 퍼센트 확률로 흡혈귀의 저주를 걸어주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흡혈귀의 저주를 걸어주는 아이템을 일단 우선적으로 맞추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주에 걸린 적은 십오 퍼센트 확률로 주변의 다른 적에게 저주를 또 퍼뜨려주네요. 굉장히 옵션이 좋죠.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급 흡혈귀의 힘이네요. 흡혈귀의 저주로 보관한 영혼이 주는 피해가 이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장착해야 되는 흡혈귀의 힘 같아요. 사역마 소환입니다. 사역마 소환 같은 경우에는 물리 피해를 준다는 부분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은데 삼십 퍼센트 확률로 적을 기절시킵니다. 이 부분을 봤을 때는 피브이피에는 사용할 것 같아요. 사냥을 할 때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다음은 흐르는 혈관이고요. 이동 중이거나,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흡혈귀의 저주에 걸린 적에게 육십 퍼센트의 추가 지속 피해를 줍니다. 그냥 애가 지나가면은 지속 피해를 준다는 건가? 이거 좀 이해가 안 돼요. 흡혈귀의 저주를 많이 사용하는 빌드를 쓸 때는 굉장히 좋겠죠. 다음은 상급 흡혈귀의 힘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아이템이죠. 탈퇴. 피하기를 사용하면 박쥐구름으로 변해요. 그리고 사 초 동안 저지불가 상태가 됩니다. 경로의 적에게 물리 피해까지 줘요. 그리고 흡혈귀의 저주까지 걸어줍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제 생각에 이거랑 이거는 무조건 장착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좀 애매한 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없어요. 그냥 피하기만 사용하면 무조건 박쥐구름으로 변하는 건가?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어, 모든 캐릭터가 다 박쥐로 변해서 돌아다니겠죠? 이건 좀 이해가 좀 안 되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피브이피에서 활용을 해버리면 착취자의 보조 위상, 그러니까 저지 불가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가 늘어나는 위상이죠. 이거를 장착한 적에게 화염이나 독 등의 지속 피해에 피격이 되면 많이 아플 수가 있어요.
좋긴 하지만 좀 애매하다. 일단 써봐야 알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아이템이죠. 월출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오후에 중첩이 됩니다. 이거는 뭐 아시아라 칸자르 흡혈게임 버전이죠. 피브이피에서는 좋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시즌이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아이템 위력이 상향 조정이 됐어요. 시즌일에는 팔백이십까지 있었다면 시즌이에는 구백이십오까지 조정이 되었습니다. 제 생각엔 엄청난 버프고요. 뇌피셜일 수도 있겠지만 극대화 및 취약 피해를 너프하고 아이템 위력 자체를 크게 올려서 여러가지 옵션을 활용한 빌드를 만들 수 있도록 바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제압과 극대화, 취약 피해의 연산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프가 된 거죠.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압에서 오십 퍼센트, 극대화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취약 피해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고변산의 상한을 둬서 그 이상의 극대화 피해량 증가 옵션이나 취약 피해 증가 옵션을 붙이게 되면 하변산으로 연산이 된다는 거죠. 극대화 및 취약 피해의 경우 여러 버그성 데미지로 인해 고변산의 상한이 생기며 하변산으로 변경이 되었지만 아이템 자체의 위력을 구백이십오까지 크게 확장했기 때문에 전투에 어려움 없이 여러가지 옵션을 활용한 빌드를 만들 수 있도록 했죠. 그런 것 같아요. 다음은 저항력입니다. 최대치가 칠십 퍼센트로 제한이 되고요. 어, 이렇게 예시를 읽어보면 독저항을 칠십 퍼센트로 맞추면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맞추면 그래도 칠십 퍼센트란 얘기죠. 근데 대신에 비약을 사용하게 되면 최대 저항값이 증가가 되죠. 비약이 만약에 십 퍼센트로 올려준다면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반지 고유의 속성은 아, 원래는 단일 저항이 두 개가 붙어 있었죠. 뭐 화염이든 독이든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었는데 이제 모든 저항 하나랑 단일 저항 하나 이렇게 하나씩 옵션이 지정이 되게 되네요. 어, 예전에는 방어도가 원소 저항 효율도 같이 보유하고 있었죠. 이제는 따로따로 저항 옵션은 비물리적 피해 감소만 적용이 되고요. 방어도는 원소 저항에 기여하지 않으며 이제 물리 피해에 대한 감소만 적용이 돼요. 어, 대신에 총 방어도 속성이 백육십 퍼센트 더 증가를 하게 됐습니다.